안녕하세요. 오늘 소개드릴 책은 곤충보다 작아진 정브르라는 책입니다. 네, 이 책은 이제 드디어 5번이 나왔습니다. 예약 구매를 바로 해가지고요. 빠르게 입술, 예, 이거, 그러니까 빠르게, 아이고, 구매를 했습니다. 프롤로그. 이런 식으로 이제 늑대거북이 엄청나게 가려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뱀목거북이가 찾으러 갑니다. 전에 이제 케이론 장수풍뎅이가 나왔었죠. 그래서 이제 결국에 이제 참여를 하게 되고요. 한 명은 부전승이, 한 명은 부전승이 되고. 근데 우리나라에는 살아있는 케이론은 뭐 절차 이런 걸로도 안 되고 그냥 아예 키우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좀 걱정을 하고 있고요. 허락도 받아가지고 이제 다시 합니다. 이 저번에 뿔 만들어준 애랑 키론 이 싸우는데요. 너무 빈틈이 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키론 일단 피합니다. 근데 한 방에 맞고 이게 부서져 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혼란스러웠어요. 근데 이제 예상했던 대로 표본이 없어졌어요. 누군가 표본을 쓴 거였어요. 그래서 이제 딱 와가지고 케이론 장수풍뎅이 죽지 않았어. 케이론 이미 죽었기 때문에 케이론 장수풍뎅이 더 죽을 수 없어. 그래가지고 테일이 많이 놀랐지? 너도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케이론 장수풍뎅이가 움직이고 말하는 모습 우리 다 봤잖아. 그런데 이미 죽었다니 뭐 좀비랄 때? 나도 처음에 좀비인가 했지. 뭐라고? 진짜 좀비가 있어. 좀비는 상상 속에 존재하겠어? 사람 좀비는 영화나 소설에서 만들어진 존재 맞아. 하지만 곤충 세계엔 진짜 좀비가 있어. 좀비라기에는 움직임이 너무 자연스러웠는데 이제 정체를 밝혀. 어서 나와. 하니까 사실은 둥글장수풍뎅이였습니다.
가구니까 이게 얘가 이제 원래 나가려고 했는데 진해 왕진해가 이렇게 빨간 팀 초록 팀 이렇게 해가지고 붙여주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조수로 이제 장수진해가 있고 계속 타라락 하고 이제 노래기까지 동원이 돼가지고 타라락 하는데 그게 <laughs> 여기 있던 식물이었습니다. 잘 되게 열심히 노력해서 키웠는데 다 없어져 버렸어요. 안시리움이라는 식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이는데 한 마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어딨어? 그러니까 여기. 어? 왜 뭐 문제야? 진짜 참가하려고? 여긴 장수풍뎅이 대회야. 너도 장수풍뎅이거든. 참가 자격 충분하잖아. 그렇지만 넌 너무 작잖아. 안 돼, 안 돼. 나 작은 게 어때서 나 씨름대회에 참가하고 싶어. 다음 장수풍뎅이 절대로 포기 안 해. 해가지고 이제 K론 장수풍뎅이 탈을 쓰고 대회 나간 건데 그때 이제 얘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딱 나와가지고 참가를 막으면 널 위해서 했어. 예, 저도 왕진이 좋아하고 장수진도 좋아합니다. 장수진은 너무 진짜 파래요. 그래서 너무 좋고 왕진은 진짜 크고 그래가지고 날 위해서 했다고? 당연하지. 크기만큼 몸무게 차이도 막 크게 나잖아. 거짓말. 내가 작다고 무시한 거잖아. 변명하지 마. 진정하고 내 말 좀 들어봐. 싫어. 내가 왜? 아주 이렇게 아주 이제 부르가 나와서가지고 몸무게 차이는 어쩔 수 없어. 인간도 태권도나 유도, 레슬링, 역도 같은 경기를 할 때 체급을 나눠서 승부를 겨뤄. 몸무게가 50kg인 선수와 100kg인 선수가 경기를 치르면 무게 차이가 커서 경기 결과가 공정해질 수 없거든. 50kg, 100kg 하면 50kg는 100kg를 못 드는데 100kg는 50kg 그냥 반이니까 들 수 있으니까. 몸무게 차이는 내 씨름 기술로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다고. 너는 그렇겠지만 기술이 없는 다른 선수들은 갈고 닦은 자기 실력을 제대로 발휘하지도 못하고 단순히 몸무게 차이로 진다면 억울하지 않을까? 선수들이 공평한 상황에서 경기를 치를 수 있도록 체급을 나누는 거야. 그러니까 영원히 못한다. 그러니까 이제 체급전으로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장수진애가 이제 자리도 맡아놨고요. 이제 같이 결승전이나 구경하고 다음부터 참가하기로 합니다. 노란불, 하얀불 이렇게 처음에 노란불이 밀고 들어가다가 이제 다시 하얀불이 밀고 들어가고, 노란불이 날았다가 날았는데 얘가 잡아가지고 내려 찍어가지고 이제 하얀불이 이기게 됩니다. 새로운 그 뿔 만드는 애거든요. 그리고 이제 세 칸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뱀목 거북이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등에 타고 간다 했는데 너무 느렸어요. 그래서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갑니다. 이제 와가지고 얘를 이제 청소를 해줍니다. 에? <laughs> 아, 잠깐 생각이 없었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얘 등껍질도 닦아주고요. 이제 이게 다 차가지고 이렇게 해서 다 차가지고 이제 원래 몸으로 들어갔는데, 근데 원래 안 하려고 했는데 아니, 여기서 커지면 위험해가지고 내려가면서 커지게 됩니다. 근데 이제 살짝 좀 아쉬운 게 커져가지고 뭐라는 건지 모르겠는 거예요. 커진 건 괜찮은데 말이 안 통하니까. 그리고 무슨 방법이 있었을까? 없겠지? 그래서 이제 일단은 집으로 보내주고요. 이제 샵을 떠나서 이제 집으로 가게. 일단 공작개까지 3권에 나온 공작개까지 수조를 만들어 놓고 수조를 만들어가지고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체크 좀 해주고, 모두 이게 코발트 블루 여기 그 1권에 나왔던 그 버드 뭐였더라? 아, 바이어스 클리퍼도 이토. 얘는 이제 스파이더링 얘들이랑 잘 지내고 있고, 얘는 이제 장수풍뎅이 애벌레 4권인가 나왔었는데 이 장수풍뎅이 애벌레들은 잘 크고 있죠. 이제 집으로 오랜만에 갑니다. 이제 에너지가 또 한 칸이 찼어요. 이게 원래 5권이 끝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여기 카드 예약 구매해가지고 카드도 많이 받았는데, 나방, 흰개미, 도마뱀, 갈라파고스 땅거북, 악어거북, 녹색 이구아나, 검은 맘바, 늑대거북, 황소개구리, 황금 독화살개구리. 그래가지고 이제 5권 사면 주는 거랑 5권 예약 구매하는 거 주는, 5권 예약 구매하는 거, 5권 예약 구매하면 주는 거랑 이게 예약 구매하면 주는 거고, 이거 5권 사면 주는 거고, 근데 이거는 이거 UR 등급 이거 있으면은 주는 겁니다. 그래서 3개 받았어요. <laughs> 이 책은 역시 이제 정브르 만화 시리즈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강력히 추천드리고요. 이 그림체도 굉장히 예쁩니다. 예. 굉장히 이제 저만 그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마음에 들고요. 고나랑 테일 이 둘이 좀 귀여운 것 같아요. 뭐 실제로 보지 못했는데 이제 사인은 받았으니까. 고나랑 그 얘는 보지 못했는데 한번 보고 싶네요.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